홍사부님, 어, 주변 모든 아, 주변을 살폈습니다. 음, 이상이 없던가요? 예, 이상이 없습니다. 이미 우리 홍군 정찰제도 저희 밖에서 지금 망을 보고 있고, 만약의 경우 아, 깊하게 알리도록 했습니다. 음, 그래서 지금 우리 외성에는 주력 부대들이 다 빠졌어. 아, 왕뱀도 아, 사자성 지하 감옥으로 보냈고, 아, 우리 외성 어, 사, 외성의 장군님도 아, 오랜만에 형님을 보러 사자성에 갔습니다. 아, 이제 우리 외성에는 우리 자체 병력 그리고 포로들을 이용한 우리 지금 아, 그동안 아, 많은 공룡의 공격으로 연약했던 부분들을 지금 아, 보수하고 있습니다. 못 들어가느냐? 빨리 날라라! 으, 우리가 이렇게 포로가 되다니. 아, 저 마지막 경기를 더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